보라냥 드디어 내 첫 경매다냥. 3억 적고 입찰 이제 집주인 되는 거다냥.
잠깐. 귀는 팔랑팔랑인데 눈은 반쯤 감겨있구나냥. 저러다 보증금 날리는 거 한순간이다냥.
장면 1 숫자 실수.
3억 쓰려다 30억으로 적어버렸다냥. 수정 버튼 없다냥.
경매엔 취소 수정 없다냥. 영 하나 실수 결국 잔금 못 내고 보증금 3천만 원 그대로 증발이다냥.
장면 2 물건 혼동.
본체 낙찰 받았다냥. 어라 창고 1만 내 거다냥.
부속번호 헷갈리면 창고주 되는 거다냥. 본건 1 본건 2는 세 번 확인이 기본이다냥.
본체 아님 가치 없어서 잔금 포기 보증금 날렸다냥.
장면 3 권리하자 미확인.
이제 세입자만 나가주면 된다냥.
아니다냥. 전입실거주 임차인은 대항력이 있어서 그대로 임대인 역할 내가 맡는 거다냥. 보증금 인수까지 감안했어야 했다냥.
세입자 나가줄 줄 알았는데 대항력이 있다니. 보증금 인수액 감당 못해서 잔금 포기 입찰 보증금 몰수당했다냥.
장면 4 위반 건축물 용도 위반.
창고를 카페로 꾸며볼까냥?
불법 건축물이라 철거 명령 나오면 손해 막대하다냥. 결국 잔금 포기 보증금 전액 몰수다냥.
장면 5 자금 실패.
한도 3억 나온다더니 최종 심사에서 훅 줄었다냥.
감정가 조정, 방공제, LTV, DSR, 신용 변동이 겹쳤을 수 있다냥.
은행이 추가 담보랑 보증 가입을 요구한다냥. 이러다 잔금 못 맞출 것 같다냥.
잔금 미납은 보증금 몰수다냥.
장면 6 인허가 실패.
낙찰 먼저 받고 서류는 나중에 내면 되지냥.
농취증, 산지 전용허가 없으면 잔금 자체가 불가능하다냥. 제출 못하면 낙찰 무효, 보증금 몰수다냥.
장면 7 잘못된 시세 파악.
주변 시세가 평당 500만원이라 해서 계산했는데 실제로는 350만원이더라냥. 내가 너무 비싸게 써버린 거냐냥.
그렇다냥. 시세조사 허술하면 과잉 입찰이 된다냥.
잔금 내고 나서도 팔리지가 않아서 손실 확정이다냥. 차라리 잔금 안 내고 보증금만 버리는 게 낫다는 거구나냥.
맞다냥. 시세착오도 결국 보증금 몰수로 이어지는 대표적 함정이다냥.
장면 8 기한 착각.
헉, 어제까지가 잔금 기한이었다냥.
기한 지키는 게 생명이다냥. 잔금, 농취증, 등기, 각각 알람 따로 맞춰라냥. 정리하자냥. 보증금을 날리는 이유는 네 가지 축이다냥. 자금 실패, 권리하자, 인허가, 기한 절차. 거기에 영오기, 물건번호 혼동, 서류 불비 같은 소소한 실수까지 합쳐지면 보증금은 종이쪽지처럼 날아간다냥.
헉, 집주인 꿈꾸며 왔다가 창고주 되고 영 하나로 빌딩주 될 뻔했구나냥. 앞으로는 333 확인법으로 무장하겠다냥.
맞다냥. 숫자 물건 기한은 세 번씩 확인. 권리 현장 인허가도 세 문서씩 확인.
자금명도 비상자금까지 세 가지 플랜. 이것만 해도 보증금은 지킬 수 있다냥.
오늘도 귀 팔랑팔랑했지만 덕분에 지갑은 무사하다냥. 고맙다냥 보라냥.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한다냥.